안녕하세요. 이애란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김정은이 러시아를 방문하는 것 같다는 어, 소식입니다. 북한의 고려항공 여객기 두 대와 수송기 세 대가 어, 삼십 일이죠. 어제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로 운항해서 김정은의 러시아 방문설이 확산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김정은의 전용기 참매 일 호는 우크라이나부터, 우크라이나로부터 수입한 그 아이엘 육십이 엠 일 기종이고요. 어, 또 참매 일 호는 평창 올림픽 그 기간에 김영남 최고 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그 김여정이죠. 김정은의 동생 김여정이 대북 특사의 자격으로 한국을 방문할 때 그 인천공항까지 타고 왔던 여객기입니다. 러시아는 아직까지 공식적인 반응이 없고요. 김정은이가 정말 러시아를 방문을 했는지 아니면 러시아를 방문하기 위한 예행 연습인지, 어, 확인되지는 않고 있지만 김정은의 전용기 참매 일 호가 중형급 여객기로서 모스크바까지 에, 날아갈 수 있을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참매 일 호의 그 특성상 모스크바까지 날아가기에는 좀, 어, 부족함이 있다는 건데요. 어, 북한의 여객, 여객기 한 대와 항공기 다섯 대가 연이어 그 블라디보스크에 운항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사건으로서 김정은의 방문이 아니면, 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어, 행보라는 것이, 어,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북한의 고려항공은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에, 어, 평양, 어, 블라, 블라디보스트, 블라디보스토크 정기 노선을 운영하고 있는데, 블라디보스토크, 어, 홈페이지, 그 공항 홈페이지의 운항 일지에는 현지 시간 삼십 일에 평양에서 출발한 고려항공 소속 수송기 다섯 대와 여객기, 에, 수송기 세 대와 여객기 두 대가 각각 도착한 것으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김정은의 그 국제사회를 향한 행보가 이렇게 그 다각화되고 있는데요. 예, 싱가포르로 또 어, 중국의 뭐 북경으로 대련으로 뭐 지금 산지사방을 헤매고 다니고 있는데요. 그만큼 김정은이 어, 발등에 떨어진 불이 뜨겁고 아프다는 얘기겠죠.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아직까지는 블라디보스토크를 방문한다는 일정이, 일정 계획이 없는 것으로 보아서 김정은이 푸틴을 만나려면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열차를 타고 모스크바로 가든지 아니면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는 러시아 항공기를 바꾸어 타고 모스크바로 어, 날아갈 것으로 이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김정은은 러시아를 향해서 또다시 선짓을 그 하고 있고요. 어, 푸틴과 그 김정은이 만나서 어떤 음모가 꾸며질지 좀 예의 주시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의 그 밀, 밀항선, 밀항선이 정제유를 싣고 북한의 방진만에 들어, 드나들었다는 보도를 어, 이애란 티비가 예전에 한 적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최근에 불거지고 있죠. 러시아의 이, 이 배들이 북한산 석탄을 러시아산으로 이렇게 그 변경을 해서 한국에 드나들면서 팔아왔다는 것이 지금 어, 탄로가 난 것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북한의 어, 대북 제재를 무력화시키는 한 개의 축으로 러시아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번에 만일 김정은과 푸틴이 만나서 또다시 이 대북 제재에 구멍을 내고 러시아와 북한 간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을 하게 된다면 북한의 비핵화는 정말 물 건너가게 될지 모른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의 긴급 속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